합의건 하나 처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송 교수님 개인적인 부탁이라서요. 네. 옷차림이 왜 그래? 하긴 뭐 예의 차릴 자리는 아니지. 근데 자기 무슨 운동했어? 전치삼주라 보통 여자 힘으로 이 정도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.
잘 생각하신 겁니다. 어차피 법정 가봐야 변호사들끼리 싸웠네 어쩌네 기자들 입방아에나 오르고 법조계 전체에도 바람직한 일은 아니죠.
합의 조건 마음에 안 들면 법정 갈 의향도 있거든요, 저희는.
방송 출연 펑크에 재판이며 강의도 못 나가는 제 의뢰인 피해가 얼마나 큰 줄은 아십니까? 금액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합니다.
아, 네. 일단 비싸게 불러 흥정을 하시겠다. 여보세요. 원인 제공을 그쪽에서 했잖아요!
그래도 이건 좀 심하잖아요.
아,
사실 후배 불러서 술 한잔 하자는 게 큰 잘못입니까?
아, 그럼요. 그런 호의에 주먹이 들었으면 정신 나간 거죠. 근데 자료 핑계로 호텔로 불러서 목욕 가운만 걸치고 덤벼요?
아니, 덤비기는 누가 덤볐다고 또.
성폭행 미수! 증명하기 어렵다고 막 들이대시는데 상황 증거만 가지고도 유죄 인정되는 거 아시죠? 폭행? 증거 있습니까? 증인 있냐고요?
아니, 그러니까 저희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요.
아! 콩나물 대가리로 귓구녕 파는 소리 계속 할 거면 우린 그냥 일어나고 재판 가서 우리 비엔지 로펌이랑 맞짱 함 뜨든가.